장래희망 그 자체가 아니라 이유 서술이 훨씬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카데믹 바이브를 풍겨야 돼요. 이러니까 이 자소서는 탈락한 거예요. 합격 자소서를 한번 볼까요? 당락과 승패는 거기서 좌우됐던 겁니다. 학문적인 호기심. 지원 동기를 너무 길게 쓰진 마세요. 자, 하나만 더 합격 자소서 샘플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터러시 교육 채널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 자, 드디어 올해도 어김없이 대입 자기소개서 시즌이 찾아왔죠. 그래서 이 영상 시작하자마자 초록색 창으로 공지 화면이 하나가 떴을 겁니다. 그 화면 속 공지사항처럼 이 영상은 입시생들을 위한 강의 영상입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나 지금 시청해 주시는 분들 중에서 난 입시생도 아니고 입시생인 자녀도 없다, 심지어는 그러한 지인도 없다, 이러한 분들께 오늘 제 영상이 그렇게 썩 도움이 되진 않으니까요. 부디 잘 참조하시고 숙고해 주신 다음에 시청할지 여부를 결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작년에 해드린 자기소개서 작성법 강의는 총 1번 문항 작성법부터 3번 문항 작성법까지 업로드되어 있을 거예요. 제 게으름의 소치로 결국 자소서 4번 작성법은 말씀드리지를 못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그때 지었던 마음의 빚을 1년이 지난 오늘에서야 좀 갚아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기소개서 4번 작성법, 그 중에서도 특히 지원 동기를 쓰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지원 동기를 쓰는 기본 양식, 기본 포맷을 알아봐야겠죠. 구구절절한 이론 설명은 거두절미하고 제가 합격시킨 수강생 사례 하나를 샘플로 보면서 기초 플롯을 파악해봅시다. 저는 1학년 때는 학생부원으로, 2학년 때는 학생회장으로 생활하면서 효율적인 행정 시스템을 갖추는 일이 조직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경험할 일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규칙을 제정 또는 개정하거나 학생부 회칙 등을 수정하고 개선하면서 학교 생활의 많은 사항들이 훨씬 긍정적으로 바뀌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들이 쌓이면서 점차 효율적인 행정 시스템을 구축하고 시행하는 일에 관심을 갖게 됐으며 그 원리를 깊이 있게 공부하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국내 최고의 정부 정책 기획자가 되겠다는 꿈을 품고 훌륭한 교수님과 수준 높은 교육시설을 자랑하는 땡땡대학 행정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지원 동기를 쓰는 가장 모범적인 스타일이죠. 지원 동기는 너무 길게 쓰지는 마세요. 방금 보신 합격생 사례처럼 대략 300자에서 350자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대부분의 대학들이 자소서 4번 문항에서 지원 동기만 딱 물어보진 않기 때문이에요. 지원 동기 외에도 다른 요구사항들이 몇 개 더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 요구사항들도 쓸 수 있는 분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원 동기에다가 막 1000자의 절반 정도 또는 절반 이상의 분량을 할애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자, 그럼 방금 봤던 이 합격 샘플을 한번 분석해 봅시다. 일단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이 알아야 할 건 이겁니다. 지원 동기를 쓸 땐 최소 세 가지 포인트가 분명하게 살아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첫째는 장래 희망, 둘째는 그러한 꿈이 생긴 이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왜 하필 이 대학, 이 학과인지 그 까닭. 사실 이 세 개의 순서는 상관없어요. 흐름과 구색에 맞게 이 순서는 얼마든지 임의대로 자유롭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진짜 문제는 이거죠. 이 셋 중 특히 무엇에 더 중점을 두고 써야 하냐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엔 첫 번째 장래희망, 두 번째 그 장래희망을 갖게 된 이유, 세 번째 그 대학과 그 학과여야만 했던 연유, 이 세 가지 사항들 중에서 지원 동기를 쓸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생각했을 땐요. 그리고 정말 다수의 합격생을 배출시킨 제 경험칙에 근거해 봤을 때도 당연히 두 번째 이유 파트예요. 지금 이 자소서 합격 샘플만 봐도 이유를 설명하는데 문장 1번, 2번, 3번 총 3문장이나 할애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유를 설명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조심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이렇게 장래 희망을 갖게 된 이유를 쓸 때 첫 번째 유의사항은 고교 생활을 하는 동안 해당 학문 그 자체에 관심이 생겼다는 식으로 써야 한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유의사항은 이러한 학문적 관심이 고교 시절 학습을 통해서 또는 교내 활동을 통해서 원래 없던 관심이 생겼다든가 아니면 어릴 때부터 관심이 있기는 했지만 이게 엄청나게 증폭 확장되었다는 식으로 써야 한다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장래 희망을 갖게 된 이유로서 고교 시절의 학습 내역 또는 활동 내역과 철저히 결부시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냥 뭐 이것저것 좀 해보니까 이 직업 가지면 재밌겠다고 생각했음, 이런 뉘앙스를 주면 안 되고 이 공부, 저 활동을 좀 해보니까 이 직업 분야의 근간을 이루는 그 학문 자체에 대해 호기심이 지대해졌습니다. 이러한 뉘앙스를 팍팍 풍기라는 거예요. 아카데믹 바이브를 자소서 안에 구현하라는 뜻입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 방금 본 이 합격 자소서와 경험 자체는 똑같았지만 이걸 불행히도 불합격하게끔 쓰는 애들이 있어요. 대체 어떻게 쓰면 이렇게 탈락각으로 쓰는 거냐, 이런 거죠. 저는 1학년 때는 학생부원으로, 2학년 때는 학생회장으로 생활하면서 학교 행정일을 할 일이 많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막연하게 정부 정책기획자가 꿈이었던 저는 학생회 일을 하면서 규칙이나 회칙 등을 제정하고 수정하는 활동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조직을 운영하는데 행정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으며 정부 정책기획자라는 장래 희망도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자, 얼핏 보기에는 아까 봤던 합격 자소서랑 굉장히 유사한 느낌이죠. 하지만 아니에요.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게 혹시 보이시나요? 그게 보이신다면 당신은 진짜 자소서 첨삭으로만 먹고 사셔도 됩니다. 타고난 전문가예요. 자, 과연 어떤 부분에서 미묘한 차이가 있는 걸까요? 바로 이 문장 속 밑줄 친 부분들 때문입니다. 합격 샘플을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참고로 지금 보시는 이 글이 합격 자소서예요. 그러니까 잘 쓴 좋은 글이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밑줄 부분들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행정의 힘을 느꼈다는 점과 그 힘을 어떻게, 왜 느꼈는지를 상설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행정학이라는 학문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를 자신의 교내 활동 사연과 결부시켜서 매우 근본적이고도 근원적으로 적시한 거죠. 반면에 상대적으로 이 평범한 탈락각의 자소서는 뭐가 문제였던 걸까요? 자, 밑줄 부분 보이시죠? 행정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다는 말만 나왔을 뿐이지 그 깨달음이 어떻게, 왜 생기게 된 건지, 그리고 더 본질적으로는 그래서 본인이 깨달은 행정의 힘과 역할이 뭔지 아무런 언급이 없다는 겁니다. 그냥 학생회 때문에 행정일을 할 일이 많았고 그게 꽤나 재밌어서 정책 기획자란 꿈이 강화됐다. 그러한 정보 말고는 더 깊이 있는 내막, 속사정이 드러나 있지 않아요. 아주 심하게 말하면 이 자소서는 약간 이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학교 다닐 때 행정일이 재밌었어요. 중요하다는 것도 알았죠. 그런데 뭐가 어떻게, 왜 중요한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냥 합격시켜 주시면 한번 알아보렵니다. 약간 이런 발언 같다고 해야 할까요? 매력이 없죠. 입학사정관을 설득하는데 임팩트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불합격 버전의 탈락각 자소서는 합격 자소서 버전에 비해 좋은 서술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원 동기를 쓸 때 꼭 합격하시려면 학문적인 호기심이 어떻게 그리고 왜 발생했는지도 서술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지원 동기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지금까지 제가 논의한 내용을 적용한 또 다른 합격생 자소서를 하나만 더 샘플로 보고 오늘 강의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합시다. 본래 공학 지식을 활용한 국방 분야에 종사하고 싶었던 저는 재학 중 읽었던 책 한 권으로 원래의 장래 희망을 바꿔 산업공학 기술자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그때 읽었던 책 공학의 마에스트로 산업공학은 마치 산업공학을 공학계의 리더 혹은 사령관처럼 느끼게 했고, 이렇게 공학을 통섭하고 융합하여 새로운 산업 기회를 탄생시키는 학문으로서 산업공학은 공학에 관심을 두면서 동시에 학생회라는 조직을 효율적으로 관리, 운영하는 일에 매진했던 제 성향과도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3학년 당시 참가했던 학생 대의원 리더십 캠프에서 진로 진학 계획을 구체적으로 구상했던 경험은 제가 땡땡대 산업경영공학과에 지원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아까 배웠던 이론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지원 동기를 쓸 땐 최소 세 가지 포인트. 무엇, 무엇, 무엇이 필수라고 했습니까? 첫 번째는 장래 희망, 둘째는 그러한 꿈이 생긴 이유, 셋째는 왜 하필 이 대학, 이 학과인지 그 연유. 이렇게 총 세 가지라고 했죠. 그럼 한번 여러분들도 방금 읽어드린 이 자소서를 보고 분석을 해보세요. 일단 첫 번째인 장래 희망을 언급한 부분이 어딥니까? 바로 1번 문장이죠. 그럼 두 번째, 그와 같은 꿈이 생긴 이유를 언급한 대목, 그 대목들은 어딥니까? 네, 2번 문장이었습니다. 책을 읽었고 산업공학의 매력을 알게 됐고 학생회라는 교내 활동을 바탕으로 자신의 적성을 재확인할 수 있었다는 사연. 그럼 마지막으로 왜 하필 이 대학, 이 학과인지 그 까닭, 연유를 설명한 부분은요. 3번이겠죠. 마지막 남은 하나의 문장. 마침 고3 때 했던 진로 활동에서 이 대학과 공교롭게도 인연이 있었다는 에피소드. 어떤가요? 아귀가 딱 맞아 떨어지죠? 어느 합격 자소서든 다 비슷해요. 합격한 자소서의 지원 동기 부분에는 대부분이 다 이렇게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요소가 적절하게 믹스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또 까먹으셨을까봐 그냥 노파심에 한 번 더 확인하는 건데요. 그 세 가지 사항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이유다. 내가 어떠한 장래 희망을 갖게 된 이유. 그래서 자소서를 쓸 때 내가 현재 지망하는 학과의 학문, 그 학문에 대한 호기심이 어떻게, 왜 발생했는지 그 탄생의 지점과 과정을 길지 않은 분량으로 적확히 드러내주는 일. 거기서 자소서 4번 지원동기 파트는 최종적인 당락과 승패가 결정된다고 보면 됩니다. 부디 오늘 제가 가르쳐드린 이론과 소개해드린 합격 자소서 사례들을 공부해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모두 올 한해 원하시는 대학 전부에 꼭 합격하시길 간절히 빌겠습니다.